여러분, 꽃이 아름다운 이유가 뭘까요? 그 사람 안에 꽃이 있기 때문에 꽃이 아름답대요. 뭐 단순한 얘기 같지만 그 사람 마음 안에 어둠이 있고 염려가 있으면 꽃이 아무리 예뻐도요, 예쁜 줄 모르고 살아가요. 그토록 그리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이제 눈앞에 두고 그들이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서 약속의 땅을 40일 동안 이제 정탐하고 옵니다. 12명의 지파의 대표들을 뽑아서 정탐꾼들이 갔다 와서 보고를 하는데, 자, 똑같은 땅을 보고 왔거든요. 근데 10명의 정탐꾼과 2명의 정탐꾼이 전혀 다른, 뭐 좀 다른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그 땅을 보고 와서 보고를 합니다. 동일한 땅을 40일 동안 보고 왔는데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 그 이유가 뭘까? 우리 옆에 사람에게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보고 듣고 말하는 것이 인생을 결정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입니다. 보고입니다. 보고. 보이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관심사가 보여요. 내가 지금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는지. 사람의 눈, 육신의 눈, 세상의 눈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여전히 문제가 보이고 내 안에 장애물이 보일 수 있어요. 문제가 보이고 장애물이 보이고 내 앞에 단점이 보인다고 한다면 내가 나의 삶의 현주소가 정체성이 무엇인지 우리는 빨리 분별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 믿음의 눈, 특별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들이 보여요. 지금은 아낙자손 네피림의 후손 거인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들은 우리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믿음의 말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듣고. 여러분 지금 무심코 여러분이 듣고 보는 것이 있어요. 저는 그것이 유튜브 영상이든 여러분이 즐겨 듣는 음악이든 음악 프로그램들 잘 선별하지 않으시면요, 그게 타고 들어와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그것을 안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 잘 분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지며 분별하게 될지어다. 구속사의 눈으로 재해석되어지는 은혜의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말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다르잖아요. 똑같은 걸 봤는데 다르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뭐 하시면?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여러분, 이 말만 들어도, 이 글만 읽어도 벌써 우리 마음에 뭔가 기대감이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뭐가 결정이냐면 어제까지 보고 듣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결과예요. 저는 창립 22주년을 맞는 우리 김포 좋은나무교회 안에 처음보다는 나중에 좋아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가득 찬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